안녕하세요. 오늘은 설날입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오늘은 인천 종주길 6에서 10코스까지 최종 코스까지 산과 길을 걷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부득이하게 완주까지 좀 시간이 오래 걸리긴 했는데 오늘은 꼭 끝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행할 거리는 총 30km 이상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힘들지 않게 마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6코스를 지나게 되면 7코스부터 오봉산, 듬배산 등 산을 지나게 되고 문학산 이런 산들을 지나게 됩니다. 이 길은 남동둘레길 2코스랑도 좀 겹치는 구간이네요. 인천둘레길, 인천종주길, 남동둘레길 다 겹치는 이 장수천 구간입니다. 남동체육공원 지나오면서 서해랑길 인천 94코스하고 만났습니다. 서해랑길로 와서 오봉산, 문학산 지나갔던 기억이 나는데 인천 종주길도 지금 서해랑길 94코스랑 상당 부분 겹쳐지게 진행합니다. 아이고, 애교가 너무 많아요. 강아지가 눕는다 누워 아주. 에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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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람이 그리웠어? 야, 뭐 너 줄 게 없다, 야. 잘 있어. 착하다. 저기 앞에 있는 개는 막 짖는데 쟤는 낑낑거리면서 너무너무 사람을 좋아하네요. 6코스 5.5km 진행하고 마쳤습니다. 이곳에서부터 7코스 오봉산과 듬배산 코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약 7km 정도 되는 7코스입니다. 높은 산, 멀리 있는 산 한번 가볼까 했었는데 그런 분명히 눈이 쌓이고 얼음도 있어서 아이젠이 필수일 것 같아서 <laughs> 아이젠은 진짜 제가 차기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인천 종주길을 오게 된 겁니다. 산을 지나간다고 해도 낮은 산이고 그러니까 얼거나 눈 쌓인 구간도 거의 없을 것 같아서 이리로 오게 됐는데 대신에 이렇게 땅이 좀 녹아서 질퍽이네요. 그리 힘들이지 않고 올라올 수 있는 오봉산의 일봉입니다. 어째 인천 종주길 올 때마다 날이 안 좋아요. 롯데월드 타워도 보인다고 하는데 지금 뭐 <laughs> 보이는 게 없습니다. 요 앞에 아파트 단지들밖에 안 보이네요. 해발 100m에 이봉도 지나갑니다. 여기 바로 앞에가 오봉인 걸로 알고 있는데 서해랑길도 그렇고 이 인천 종주길도 그렇고 오봉은 안 가고 사이에서 듬배산으로 빠집니다. 8.3km 진행했고 듬배산 정상입니다. 아, 여기에 벤치가 있으면 앉으려고 했는데 아마 조금만 더 가면 나올 겁니다.
쉬어야겠어요. 오늘 아까 초반에 스트레칭 열심히 하는 영상 보셨죠? 제가 그동안 진짜로 스트레칭을 전혀 안 하고 다녔습니다. <laughs> 제가 발바닥 아픈 지도 한 1년이 넘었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몸에 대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스트레칭도 잘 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앞으로는 등산이나 길을 걷기 전에 시작할 때 반드시 짧게라도 스트레칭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자세가 안 좋아서 자세 교정하는 것도 매일 집에서 좀 하고 있거든요. 골반 전방경사가 좀 심한 편이라서 제가 늘 산 올라갈 때 초반 오르막을 굉장히 힘들어 하거든요. 골반 전방경사면 엉덩이 근육 힘을 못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랬나 싶어서 자세 교정도 열심히 교정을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듬배산도 내려왔습니다. 정상이 80.9m 밖에 안 되는 아주 낮은 산입니다. 이제 다음에 문학산이 나오긴 하지만 인천종주길 5코스 이후에는 크게 어려운 산이나 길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듬배산 이후에 3km 정도는 이런 도심과 공원을 지나가는 평범한 코스입니다. 이제 1km 정도 더 가면 문학산 아래에 도착합니다. 인천 종주길은 1에서 5코스까지가 핵심인 것 같고 그 뒤 코스는 상당히 무난하고 둘레길 같은 그런 코스가 되겠네요. 13km 기록하고 여기서 7코스가 끝납니다. 이제 8코스는 문학산과 노적봉을 지나는 5.5km 정도 되는 코스입니다. 식당이라도 있으면 점심을 먹을까 했는데 지나는 길에 뭐가 없어요. 굉장히 뭐가 없는 곳들이라 <laughs> 편의점이 하나 나오길래 편의점만 들러서 뭔가 먹고 가던지 하겠습니다. 새로 지어진 아파트 앞에서 문학산으로 올라갑니다. 서해랑길 왔을 때는 이런 아파트 기억이 안 나는데 다른 길로 올라갔었나 봐요. 문학산도 낮은 산이긴 한데 정상부 조망이 시원하게 뚫려 있는 산이라서 좋습니다. 예전에는 군부대가 있었다고 하고요. 오전에는 흐렸는데 오후 되니까 해가 났습니다. 그래도 초미세먼지가 심해서 멀리까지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확인해보니 문학산 오르는 길이 서해랑길과는 다른 코스입니다. 문학산 들머리가 인천종주길과 서해랑길은 좀 차이가 나네요. 어딘가 올라가다 보면 서로 만나는 구간이 나오겠죠? 인천 문학경기장이 잘 보이는군요.
인천 종주길은 이쪽에서 왔고 서해랑길은 이쪽 편 선학역에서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나게 되네요. 정상까지는 1km 정도 남았습니다. 서해랑길로 왔을 때 이 전망대에서 문학 경기장을 쳐다봤던 기억이 나네요. 어째서 인천 올 때마다 이렇게 날씨가 좋지 않은 건지. 아, 미세먼지. 이제 500m 정도만 가면 문학산 정상입니다. 이제 저기 앞에 정상이 보입니다. 저곳이 정상입니다. 문학산 정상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넓은 공터죠. 군부대가 있었으니까 이렇게 정상 부위가 공터가 넓게 펼쳐져 있네요. 그 덕에 저기 가면 조망은 상당히 좋습니다. 인천 전역을 내려다볼 수 있어요. 아, 미세먼지만 없었으면 인천공항, 인천대교 쫙 보인다고 하는데 지금 뭐 흐려서 뭐가 뭔지 <laughs> 상당히 아쉽군요. 문학산 하산하는 길은 군부대에서 만들어놨던 포장도로를 따라가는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 인천종주길 코스 따라오니까 이런 소나무 숲을 지나네요. 좋습니다. 연경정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아, 이곳이 산 이름이 있네요. 연경산이라고 합니다. 연경산에 연경정 정자도 있고요. 문학산이랑 바로 이어지는 산인데 자기의 이름이 있었네요. <laughs> 이름을 안 불러줬으면 서운했겠다. 자, 문학산 정상에서 조금 와서 여기가 영경산이라고 하고요. 노적봉 방향으로도 진행하겠습니다. 이 문학산과 노적봉 지나는 코스는 좋습니다. 평이하면서도 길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정돈되어 있고, 지금은 겨울이라 좀 나뭇가지가 앙상하지만 봄이나 여름, 가을 이런 때 오면 그냥 산책하듯이 걷기에 좋은 길 같습니다. 이제 8코스도 1km도 채 안 남았고요. 이 산을 내려가면 끝납니다. 나머지 9코스, 10코스도 후다닥 걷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 앞에 보이는 청량산, 봉재산을 5km 정도 지나면 9코스가 끝나고 마지막 10코스는 송도 평지를 걷게 됩니다. 지금까지 20km 가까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9코스인 청량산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량산은 170m 정도 정상이 되는 그런 산인 것 같습니다. 청량산에 이렇게 약수터도 있고 인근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는 산인가 봅니다. 등산로도 잘 정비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좀 사람들이 보였는데 이 정상 방향에는 안 보이네요. <laughs> 그래도 낮아도 정상 올라가는 길이라고 이렇게 숨을 헐떡이게 되는군요. 이렇게 돌계단을 계속 올라왔습니다. 쫙 올라오니까 정상인가 했더니 아닌가 봅니다. 저기 앞에 통신탑 같은 게 보이는데 저곳이 찐 정상인가 봅니다. 통신탑 앞에 바로 앞에 왔습니다. 여기서 송도 국제도시가 내려다 보인다는 안내판이 있고요. 야, 뿌였네요. 그거 말고는 뭐 정상석 같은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경인방송 송전탑 옆에 누가 <laughs> 청량산 송전탑봉 182m라고 적어놨네요. <laughs> 이게 정상석 대신인가 봅니다. 청량산은 지금 제가 하산하는 방향으로 많이 오르시고 내리시고 하네요. 다음 산인 봉재산 방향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청봉교를 지나서 봉재산으로 갑니다. 봉재산 쪽에 이런 억새공원 같이 만들어지는 곳이 있네요. 또 어싱이 유행이니까 맨발 걷기 하라고 이런 황토길도 조성했고요. 요즘에 기존에 있던 길에 이렇게 추가해서 황토길 만드는 지자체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것도 딱 보니까 최근에 추가를 한 것 같네요. 300m만 가면 정상입니다.
오늘 한 코스가 남긴 했지만 평지니까 거의 다 걸었다 셈치고 총평을 하자면 30km가 되게 힘들지 않게 느껴지는 그런 인천 종주길 후반 코스였습니다. 1에서 5코스가 훨씬 힘들고 그 이후에 6에서 10코스까지는 상당히 쉬운 코스라고 해야 되겠네요. 여기가 봉재산 정상인가 본데 역시 없습니다. 산악회에서 달아놓은 것 같은 리본, 이 리본 두 개가 정상을 표시하는 게 아닐까 싶네요. 난이도는 낮은 종주길이지만 길이가 60km 가까이 되니까 한 번에 하기에는 시간적인 문제가 많이 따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능력이 된다면 두 번 나눠서 충분히 마칠 수 있는 그런 코스입니다. 저는 몇 가지 이슈로 인해서 세 번에 나눠서 마치게 됐지만요. 이 육교를 넘어가면 9코스 끝나게 됩니다. 10코스는 그야말로 송도 평지를 걷는 그런 길입니다. 송도는 아직도 열심히 건설 중인 그런 도시군요. 이제 송도를 관통하는 한 8km 그 정도 마지막 코스만 걸으면 됩니다. 해돋이 공원을 지나갑니다. 이 10코스는 굳이 걸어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드는 재미없는 코스입니다. 송도의 자랑 센트럴파크를 지납니다. 인천 종주길의 이 마지막 코스는 산길도 아닌데 굳이 넣어야 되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마치 인천의 자랑인 송도 신도시를 한 바퀴 둘러봐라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진 코스 같습니다. 그래서 썩 내키지는 않지만 완주는 해야 되니까 <laughs> 후딱 마치고 싶네요. 이제 해가 지려고 하니까 꽤 쌀쌀해졌습니다. 아우, 손도 시렵고 공원 자체는 꽤 멋있는 곳입니다. 이런 거 보라고 10코스를 여기를 지나가게 만들어 놨겠죠. <laughs> 30km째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족과 연인과 오기에 좋은 그런 장소긴 합니다. 여기에서 인사드릴게요. 지금 32km 정도 걸었고요. 해가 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3km 더 걸어야 되나? 어두워지니까 여기서 마칠게요. <laughs> 인천 종주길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